진짜, 진짜, 진짜 죽을 만큼 힘들었어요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죽고 싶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. 오히려 미치도록 잘 살고 싶었어요. 그게 가장 고통스럽더라고요. 아무리 애를 써도 어떻게 해야 잘 살 수 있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도망치듯이 절로 향했어요. 그땐 정말 모든 게 너무 불안했거든요. 사람도 일도 그리고 저 자신도 그냥 다 견딜 수가 없었어요. 어디든 멀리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. 그곳은 참 고요했고 사람도 없고 핸드폰도 쓸 수 없었고 참 낯선 공간이었는데 이상하게 편하더라고요. 무엇보다 좋았던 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저는 그게 참 편안했어요. 해방된 느낌도 받았고 내가 어떤 사람이든 괜찮다 하는 곳 같았어요. 그때 정말 오랜만에 조금 숨을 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스님과 차를 마시며 앉아있는데 갑자기 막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. 별다른 이유도 없었고, 어, 근데 그때 제가 입을 열어서 처음 한 말이 제가 너무 싫어요 였어요. 그 한마디에 참았던 것들이 다 터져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렇게까지 오열할 줄은 저도 몰랐어요. 누구 앞에서 그렇게까지 울어본 적이 없었거든요. 가족도 친구도 아니고 처음 본 스님 앞에서 그렇게 울게 될 거라고는 정말 생각하지 못했어요. 그렇게 한참을 울고 나니까 스님이 따라 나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렇게 말없이 산속을 걷기 시작했어요. 그냥 계속 걷기만 했어요. 한참을 올라가다가 내려오는 길이었는데 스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제 이름을 크게 외쳐보라고요. 근데 그게 뭐라고 안 떨어지더라고요, 입이. 내 이름인데 나오지가 않았어요. 눈물만 또 쏟아지더라고요. 스님은 아무 말 없이 기다려 주셨고 결국 한참을 오열하다가 겨우 입을 열었어요. 그 순간이 아직도 기억이 나거든요. 입 여는 찰나에 몸이 덜덜 떨리고 입술도 부들부들, 가슴이 너무 아리더라고요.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. 이번에는 사랑한다고 말해 보라는 거예요. 와, 그게 그렇게까지 어려운 말일 줄은 정말 몰랐어요. 결국 또 한참이 지나서야 겨우겨우 말했고 내려오는데 조금 알 것 같았어요. 내가 나를 미워했던 게 아니었구나. 사실은 너무 사랑해서 정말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너무 간절해서 그래서 그렇게도 괴로웠던 거구나. 죽을 만큼 힘들었지만 죽고 싶지는 않았던 이유도 바로 그 마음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그냥 에피소드로 들릴 수도 있지만 그날 제가 했던 행동, 내 이름을 부르고 스스로에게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게 심리학에서 말하는 자기 연민이라는 개념과 맞닿아 있대요. 스스로를 자책하기보다 그래, 그럴 수 있어. 누구나 그런 순간이 있어 하고 지금의 내 감정을 비난하지 않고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. 하루에 한 번이라도 자기의 이름을 따뜻하게 불러주고 긍정적인 말을 해주면 정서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회복 탄력성이 크게 향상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돌이켜보면 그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내 마음을 정말 제대로 들여다보려고 했던 적이요. 그동안은 나를 생각할 시간도 마음의 여유도 없었으니까요. 혹시 지금, 어, 내 안에서 나를 괴롭히는 목소리가 너무 많아서 힘들다고 생각하신다면 한번 해보세요. 내 이름을 따뜻하게 불러보고 사랑한다고 해주세요.
나를 믿고 그리고 고맙다고 또 말해보세요. 어색하고 쉽지 않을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힘들다면 그만큼 그동안 나를 돌보지 않았다는 뜻이니까요. 그래서 더 의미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그 말을 스스로에게 자주 해보세요. 나도 그럴 자격이 있다는 생각을 점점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될 거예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응원합니다. 앞으로 저랑 같이 조금씩 하나씩 풀어가 보자고요.